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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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Yo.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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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Yo.
아, 형 잠깐만, 저 꺼봐.
어어어.
진짜 좆되는데 뭐야 이거 뭘 잡으라는 거야 지금?
아, 이번에 광고 하나 들어와가지고.
아 진짜로? 아니 어떤 거야?
음.
막 명품을 잡아 이런 거야?
아, 이, 이번에 그 바퀴벌레 업체에서 우리한테 이제 문의가 들어온 거야.
아 진짜? 아 바퀴벌레 잡으라는 거야?
그래서 음, 내가 이- 지금 키우고 있는 가수인데, 음, 이름이 rap name이 바퀴벌레라고 해서, 음, 예.
아 바퀴벌레야? 어. 아 로치? 로치 그래도 아 요즘 보면은 뭐 로치 M이든 뭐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에이셉.
에이스 아이에스 로치 로치기. 아우 근데 딱 맞네. 잡아 잡아 로, 로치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 오, 잘하는데?
아 진짜 나도 근데 형 솔직히 말하면은 디자이너 하기 전 디자이너 하면서도 약간 항상 그, 그 래퍼의 꿈을 계속 갖고 있거든. 이 친구 힙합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힙합은 아니고 원래 댄스 가수인데, 음, 아이돌로 키우고 있어 지금.
뭐야? 어, 장르가 뭐예요? 아 댄스야? 어떤? 아이 둘을 키우는 게 아니고 아이돌이라고?
어, 아이돌로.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전 세계를 시장으로 해서 약간 뭔가 약간 팝스타 그런 걸로 가려고.
아 댄스 가수 뭐 어떻게 뭐 잘하는 거 있어요?
아, 저는 댄스 위주로, 예.
아 댄스야? 이렇게 뭐 음악 한번. 아 형 진짜 미안한데 이거 감독님이 이거 유튜브 올리실 때 저작권 걸리면 안 돼가지고, 그리고 아직 발매 안 될 거 나중에 발매돼가지고 저작권 걸려버리면 삼백오십 원 못 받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감독님 조회수로 한, 한 삼백오십 원씩 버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놓치면 안 되잖아. 맞죠 로치?
예.
한번 해봐.
아, 지금 여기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지금 한번 댄스 한번 보여줘.
아 진짜 오디션이라 생각하고 하셔야지. 저는 형 예전에 형 케이크샵에 만났을 때 뭐 너 뭔데? 그래서 저 디자이너인데요. 음악도 관심 있고 패션도 좋아하고 뭐 춤도 좋아하고 뭐 디제잉 다 좋아해서, 그러니까 형이 바로 그냥 저한테 춤추라서 막 춤췄잖아요.
음,
기억하죠? 저 길거리에서 춤췄거든요. 카모씨.
아, 근데 제가 지금 근저족막염 걸려가지고 발바닥에 잘 걷지도 못해서
근조정막염이요?
예비군 갔다가
예비군이요?
예비군,
민방위 아니죠?
예, 올해 마지막 예비군.
다행이네요. 저 민방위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외형만 보고. 아무튼 근조 종막염이요?
예, 예,
오케이, 그, 그거는 제가 이해, 이해할게요. 그거 진짜 아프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예, 걷기도 힘들어가지고 휠체어 밖에 되나 했는데.
근데 저는 진짜로 근데 예전에 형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오토바이 타 시각기 하다가 다쳐가지고 다리 완전 아작났는데 그래도 형 앞에서 이거 그냥 저는 목발 차고서 목발춤 췄잖아요.
음, 맞아, 맞아.
진짜 아시죠?
아, 그지. 맞아, 맞아.
목발춤 췄잖아요.
그랬었어. 맞아.
아픈데도. 근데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솔직히 좀 강하게 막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지프크락 최고의 프로듀서니까 저 좀 키워달라 그랬는데 야, 넌 아직 부족하다 그랬는데 여기 와가지고 뭐 밥 먹고 막 기거하면서 형, 형이랑 이렇게 음악적인 얘기하는 거 보니까 좀 짜증나서 그런 게 미안해요 진짜로. 그래서 좀 보고 싶었는데 아까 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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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약간 그 라임은 좋긴 했는데 목소리 톤이나 이런 뭐 스킬들 성대 울림 좋긴 했는데 춤 안 추는 건 조금 저는
근데 사실 너는 이제 목발춤을 춰서 못 들어온 거고 얘는 twerking을 췄었거든.
예.
진짜 엉덩이를 깠었어 그때. 어, 진짜 엉덩이 까고 티팬티만 입은 상태로 내 바로 앞에서 twerking 췄었어.
엉덩이 깠다고요?
너 twerk 출 수 있어? 케이크샵 그 계단에서? 얘는 그걸 해냈다고.
형 근데 진짜 미안한데요. 다나카 Save the 다나카 티셔츠 솔드 아웃 시키기 전이었으면 형 앞에서 진짜로 다 할 수 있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
어,
예, 저도 어느 정도 올라왔고 그래서 twerking은 얘 시키세요. 아, 죄송합니다. 얘라고 죄송합니다. 하모 씨.
아,
예, 하모 씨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서른셋.
서른셋이요?
네.
아, 죄송합니다. 나이도 있으시고 한데 제가 너무 또 잘난 척 해가지고 이 티셔츠 솔드 아웃 되고 난 다음부터 제가 너무 좀 약간 어깨 올라가가지고 세상 무서울 거 없이 행동하는데 형 근데 진짜 나 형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 뭔지 아세요?
아, 그럴 수 있어. 어, 어, 말해.
제가 진짜 세상 모르고 사람들 막 깎아내릴 것 같을 때 한 번씩 진짜 저 브레이크 좀 잡아주세요. 대박 나고 나니까.
아, 아니야. 지금 좋아.
예, 이거 저한테 떨어지는 건 없는, 솔직히 디자인비로 뭐 받은 건 없는데 그래도 되게 막 어, 나 내 옷을 사람들이 사랑해 주는구나 그것 때문에 좀 약간 그럴 수 그때마다 좀 브레이크 잡아주시고요.
음,
형 혹시 괜찮으세요?
아, 예.
예, 근조정막이면 괜찮으세요?
아, 예.
뭐 누워 계셔야 되는데.
아, 아니요.
예, 예.
한영 갔다 와가지고.
예? 아, 다녀오셨어요?
아, 예.
침 맞았어요?
예, 맞았어요.
잘하는 데 있는데 제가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형, 나 이번에 티가 대박이 났으니까 나 김건욱으로 모자 하나 내려고 하거든. 어.
어,
근데 이번에 하이츠라고 편집자 하이츠.
하이츠?
어.
하이모 말고?
하이머는 덕화 형님 거고, 덕화 덕화 형님 거고, 하이머 말고 하이츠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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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츠 스토어. 어.
어, 어. 그래서 이번에 김건욱 그 좀 브랜드 런칭 이거 약간 입점하려고 하는데, 그리고 입점하면서 하이츠랑 콜라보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나 근데 근데 프레젠테이션을 할 거야. 프레젠테이션을 피티 할 건데 그냥 하는 것보다는 나는 근데 형 음악을 좀 틀어놓고 그냥 약간 컨템포러리하게 내 패션에 대한 이번에 디자인 디자인 아니랑 음악이랑 약간 복합적으로 그들의 뇌에 뭔가 뇌리에, 뇌리에 남을 수 있는 뭔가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형이 그냥 즉흥으로 나 그냥 기존에 써놨던 거 말고 그냥 오늘의 습도와 온도, 기온 그런 거 담아서 진짜 하나 나 파라라락 하나 써줬으면 좋겠거든.
음, 음, 어,
나 그때 갈 때도 이거 입고 갈 거거든.
음.
음악 한번 형 비트 좀 찍을 수 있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씩 괜찮으세요?
아, 예.
네. 아, 걱정이 돼가지고 근조종막이면 존나 아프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아, 아, 예, 아파요.
예.
프레젠테이션은 뭐 어떤 식으로? 약간 파워, 파워포인트?
아, 형, 이거 형 너무 좋은데?
파워포인트 그런 느낌으로 가나?
형 지금 너무 좋은데 지금 거?
아, 지금, 지금은 그냥 막 하는 거야.
건, 건반 하나
아, 이건 별론 것 같아 지금 거는. 이거 아, 저 씨발 이거 좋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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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아, 이거 지금 거? 메트로놈.
아, 나 씨발 메트로놈이 제일 좋더라 진짜. 나 세상에서 메트로놈이 제일 좋아. 예 씨. Skip 에, 어. 나 씨발 이게 제일 좋아, 메트로놈이. 아, 예, 아, 예, 스킨 건우. 형, 형 미안한데 하모 하모 씨 별로 근데 뭐 형, 형 음악에 대해서 별로 뭐 느끼는 바가 없는 것 같은데 뒤에서 근데 크루로서 근데 형 옆에서 막 씨발 좆대는데 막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응. 어, 어. 아, 얘, 얘가 지금 근조 전망 때문에 어.
아, 아 근조점막이 마, 맞다. 아, 그 많이 아프지.
응.
예, 그것도 있고 저는 이런 취향이 아니라서
예. 아, 어, 어떤 취향이지? 댄스?
저 약간 국, 국악 섞은 거 좋아해서 장, 장구 소리랑 이런 거 팔공팔 대신 징 소리 같은 거 넣고 예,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국악이 뭐 어떤 거야? 국악에서 장구 장구요? 징소리 좋아해요? 징이 저도 조, 징하게 좋긴 한데 징소리 좋아하시는구나. 아니 저도 코리아 캐, 뭐 좋아해요. 코리아 뭐 traditional 뭐 국악 좋아하긴 하는데 국도 원래 악이 락인 거 아시죠?
예.
국 락인 거. 아무튼 예 다시 갈게요. 왕개비 아 왕개비 다시는 안, 안 주지. 어, 씨. 아 죄송합니다. 파티 생, 생일 파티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어제 파티 존나 재미. 형 왜 안 왔어요 어저께?
아, 어제 좀 바빴어.
어제 물 진짜 좋았어요. 아, 형 다 됐어요?
아, 진짜? 어, 끝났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 한, 한 삼십 분 나온 것 같아.
얼마나 걸린 거예요? 삼십 분 만에 나온 거예요?
음, 음.
역시 근데 진짜 명곡은 삼십 분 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지?
삼십 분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그냥 족밥 같고 삼십 분 안에 쇼만 안 나면 그냥 그게 진짜, 진짜, 진짜 같아요.
아, 그지, 그지. 맞아. 바로 버려야 돼.
그래도 멜론 차트 일 위 하려면은 저는 스포티파이에서 막 들어요. 예, 뭐 음악 어디서 들어요?
아, 진짜?
아, 저요? 저 유튜브 뮤직 써요.
예. 유튜브 뮤직이요? 뭐 그거 존나 뭐 멋있네.
예.
프리미엄 써요?
예. 한 달에 만 천 원.
뭐, 오, 아 그럼 넷플릭스 안 하겠네요.
아, 넷플릭스도 써요.
예, 집이 잘 살아.
넷플릭스도 하고 유, 유튜브 프리미엄까지 한다고요?
어.
아무튼 형 노래 들어볼게요.
음, 한번 너 피피티 한다고 생각하고 들어봐.
네. 잠깐만요, 형. 저는 비트 너무 좋아가지고 일어나는 거 당연한데 이 친구 근, 저 정막염인 건 아는데 그걸 잊을 만큼의 비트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이게 진짜 좋았으면 근조 정막염이고 뭐고 일어나서 저는 한바탕 살풀이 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아, 그 상모가 없어가지고.
아, 저 너무 좋고요.
음, 음.
그럼 여기다가 이거 제가 해가지고 어, 다음 주에 하이츠 최대한 성사시켜가지고 입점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음, 잘해보고. 난 항상 응원하는 거 알지, 진짜.
예, 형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하이츠? 하이츠? 퍽. 그런 거 넌 다 이길 수 있어.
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들 도움을 받는 거라서, 예, 이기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제가 도움을 받는 거라서, 예, 뭐, 제, 예.
내가, 아, 아. 아니, 사실 나 미국에서 와서 뭐 그런 거 뭐 하이츠 막 이런 거 다 잘 모르고 그냥 뭐 근데 너는 충분히 다 이길 수 있고 다 제낄 수 있고.
예. 예. 아니, 근데 저 다, 다 이기고 싶은 건 아니고요. 이렇게 다 죽이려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 저는 그냥 다 같이 공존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 네버더레스 서울 우리 또 크루가, 잠깐만, 이 친구 우리 크루 들어온 거예요?
아, 어, 얘, 얘 꽤 됐어.
잠깐만요. 저, 저, 저한테 얘기를 안 해주고 항상 왜 멤버들을 뽑아요?
거의 멤버가 백 명이 넘는데 지금.
아, 진짜 멤버가 너무 많기는 해요.
음, 그치.
걔네한테 지금 월에 만 원씩 받고 있죠.
아, 만 원으로는 솔직히 생활이 안 돼.
얼마씩 받죠?
한 달에 삼만 원.
저한테 오만 원 받으셨잖아요.
너는 너는 twerking을 쳤잖아.
여기 twerking을 쳤으면은 오만 원 받으면 안 되고 아예 안 받든가 해야지. 왜 얘는 오만 원, 형을 살을 빼야 돼서 정신 차리는 의미예요.
살을 빼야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형이 진짜 아껴서 그러는 거지. 저는 십만 원 내고 들어왔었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그거 메일로 보내주세요.
어, 그리고 나갈 때 그게 리더기 있거든?
카톡으로.
거기서 알아서 끌고 가.
예. 카드 리더기 해놨어요.
어, 어, 집에 있어.
와, 야, 존나 완벽한 형이네.